안녕하세요. 책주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화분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렇게 예쁘고 가볍고 얄쌍한 화분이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은 착한다육에서 이런 세트를 일곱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요거 수입 화분이에요. 수입 화분. 수입 화분이 가볍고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 아이들 사이즈 비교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첫 번째인데요. 번호는 십일 번으로 나갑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자, 입구는요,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가 되네요. 입구는. 그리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 센티미터가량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거의 다 비슷하고요. 얘는 사각 화분, 사각으로 돼 있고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어, 모양이 다 틀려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세트 같고, 이렇게 두 개가 세트 같고. 자, 뒤에 거도 볼게요. 뒤에는 조금 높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이렇게 사각 화분들은 다육이를 나란히 정리해 놓기가 좋겠어요. 둥글고 네모고 그러면은 자리차리를 많이 하는데 똑같은 사각 화분은 어, 정리하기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얘도 한번 볼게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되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 아이들이 지금 전부 다 둘, 넷, 여섯, 여덟 개가 여덟 개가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덟 개 다 드립니다. 택배 포함해서 오만 원 주시면 돼요. 자, 택배 포함해서 오만 원 세트 오늘 일곱 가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들 먼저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이거 번호는 십일 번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십이 번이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들 한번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건 해바라기 모양 이렇게 예쁜 거 하나 들어가고요. 사이즈는요. 자, 한번 잴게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것도 한 십 센티미터 가량 될 것 같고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높이도 십 센티미터. 지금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고요. 뒤에 아이들은 조금 또 크기가 다릅니다. 십이 센티미터, 십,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높이는. 자, 제가 안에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구멍 큼직하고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차이나라고 적혀 있죠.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입산 화분입니다. 수입 화분. 지금 개수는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자, 십이 번 세트도 이렇게 여덟 개가요. 택배 포함해서 오만 원에 잘 포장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 다육이 지금 분갈이 한참 많이 하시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가볍고 좋은 화분들에다가 이쁘게 한번 심어놔 보세요. 자, 번호는 십이 번 세트였습니다. 총 여덟 개였어요.
자, 십삼 번 보여드립니다. 와, 십삼 번 예쁘죠? 자, 이렇게 가요. 둘, 넷, 여섯, 여덟. 십삼 번도 총 여덟 개가 갑니다. 사이즈는 다시 또 봐드릴까요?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한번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이 모양 한번 보시고 이 사각 화분 나란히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자, 다리 보시고 이 뒤에 거는 조금 더 높은 화분입니다. 여기도 세트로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보겠습니다. 안에 물구멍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 이렇고요. 자, 나란히 사각에다가 예쁘게 한번 분갈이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요거는 십삼 번, 십삼 번 모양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이게 십삼 번 세트. 자, 제가 사진으로 찍어서요. 제일 뒷부분에 나란히 번호 순서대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십삼 번이었습니다. 십사 번 보여드립니다. 십사 번. 아우, 화면이 화사하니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나란히 집 모양으로 창문 있고, 아, 이런 거 보면 옛날에 우리 소꿉장난 하던 <laughs> 생각이 나네요. 소꿉장난하고 스케치북에 그림 그릴 때 이 창문은 꼭 들어갔어요. 그쵸? 자, 요런 화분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거부터 사이즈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자, 가로 사이즈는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아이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가고요. 요 앞에 같은 세트로 볼 수 있는 요런 아이들이 두 개 들어가고 이 아이 해바라기 아이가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 요거는 번호가 십사 번입니다. 예쁘죠? 자, 안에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이렇게 물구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 이렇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택배 포함 오만 원입니다. 십사 번이었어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이렇게 모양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전부 수량은 총 여덟 개예요. 전부 여덟 개가 오만 원, 택배 포함해서 오만 원이니까 이렇게 싸게 드릴 때 빨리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요, 선인장 모양으로 두 개가 나란히 세트가 있고, 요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자를 갖다 댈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자, 다리 높이 사이즈는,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요. 여기는 자, 가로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세로는 이렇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 두 개도 큼지막한 아이 두 개가 같이 가고요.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가 갑니다. 요거는 십오 번 세트예요. 십오 번. 자, 선인장, 이쁜 선인장이 세트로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요게요, 십오 번 세트입니다. 택배 포함 오만 원이에요. 많이 준비 못했습니다. 총 일곱 세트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빨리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택배 포함 오만 원입니다.
자, 십육 번은요. 십육 번 세트인데요. 십육 번 세트는 이 꽃무늬 해바라기 모양이 색깔별로 다섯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 요거 이렇게 나란히 다육이 분갈이 하셔가지고 나란히 이렇게 놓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죠? 선반에다가 나란히 한번 심어 보시고, 자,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는 자, 다 비슷비슷한 거라서 사이즈도 아마, 아마 비슷할 것 같네요. 자, 높이 보시고, 그리고 요거는 작은 화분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도 조금 높은 화분 하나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덟 개, 총 여덟 개, 십육 번입니다. 이렇게 여덟 개가 가요. 택배 포함 가격 오만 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빨리 문자하셔야 될 것 같네요. 십칠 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아이네요. 십칠 번, 십칠 번도 이렇게 여덟 개예요. 여러분 오늘은 총 구성이 전부 다 여덟 개인데요. 여덟 개 구성이 마음에 드시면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렇게 꽃무늬가 세 개 들어가고, 뒤에 이런 무늬가 나란히 세 개 들어가고, 또 서운하지 않게 선인장이 하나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개입니다. 여러분 요거 십칠 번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 마지막 아이입니다. 십칠 번에 자, 수입산 화분입니다. 여덟 개 들어가고요. 택배 포함해서 오만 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보여드렸습니다.